목사님과 함께하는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줌모임 시간. 토요일만 되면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줌모임 시간.
네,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셨죠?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토요일. 네, 토요일 오전 열한 시면은 늘 우리 사랑부 학생들과 함께 줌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몇 시일까요?
지금요? 여기 세 시 오 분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세 시에는 우리 오전에 했던 것을 다시 유튜브 영상으로 네, 촬영 또 하는데, 오늘 촬영을 함께 해주실 분은 누구신가요?
복습하는 그, 예, 박건준 본인입니다.
네, <laughs> 박건준 본인이시군요.
예.
네, 우리 사랑부의 학생이면서 또 보조교사이고, 어, 저의 좋은 친구이면서 늘 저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안겨다주는 오늘 우리 박건준 씨와 함께 오늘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우리 그 줌 모임 로고송을 만드신 분인데 이 시간에도 먼저 한번 로고송을 한번 불러주실까요?
예, 네.
네.
목사님과 함께하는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목사님과 함께, 함께하는 줌 모임, 줌 모임 시간. 토요일만 되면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줌 모임 시간. 예, 예,
어, 들어도 들어도 참 좋아요.
예.
근데 오늘 실수 두 번 했네요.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다시 부르고 싶죠, 그죠? 어, 어, 다시 부르고 싶어도 시간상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인생은 한 번이에요.
예, 그, 그렇습니다.
어, 어, 그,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면 실수한 대로, 뭐 잘못했으면 미안하다고 잘못하고 사과하고 그래야지 다시 산다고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하루하루 살아갈 때 최선을 다해서 착하고 성실하게 믿음으로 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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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습니다.
네. 오늘 줌 모임인데 먼저 기도해야 되겠죠?
예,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늘 은혜 가운데에서 늘 이 귀한 명성교회 안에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림을 보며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눌 때에 저희 모두에게 큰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오늘 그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은준 씨?
네.
어.
다 아는 거죠. 아는 거지 뭐.
네, 아침에 봤기 때문에 다 아는 거죠.
네.
그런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는 거니까 우리가 처음 보는 것처럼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아, 그, 예, 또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네요.
아, 그래? 아, 그런가요? <laughs> 조회수, 조회수에 신경 쓰시는군요.
네. 미, <laughs>
아, 네, 오늘이 십이월 사일.
사 일, 사 일 맞습니다.
네, 시, 십이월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은
토요일입니다. 저기, 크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누구 생일입니까?
예수님.
어떻게 잘 알아요? 전 산타크로스 생일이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에이.
아, 그 정도는, 아, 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다.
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죠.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오늘 그림을 보겠습니다. 오늘 그림은 이 그림인데, 예, 음, 마틴 숀가워라고 하는 학, 저기 화가가 그린, 예, 천사백칠십이 년 작품이에요.
아,
천사백칠십이 년에 살아계셨나요?
아니요. 저 태어나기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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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입니다.
어, 그렇죠. 지금 한, 한 육백 년 전 그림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어요.
육백 년 전에 그림인 것 같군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이 그림 뭐 딱 보면 금방 알겠죠, 뭐, 그죠? 딱, 그렇죠?
아, 예. 예, 알 것도 같기도 합니다.
어, 그렇죠.
압니다. 네.
가운데 이게 딱 보면은 누구냐고 하면 여기가
예. 아기 예수님 아니십니까?
네, 맞아요. 그렇죠. 아기, 아기 예수님이 딱 있으니까 이거는 예수님 태어날 때 또 지금 성탄절이 앞에 있으니까 우리 성탄절 그림을 지금 딱, 딱 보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예.
먼저 이 그림의 배경을 딱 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마, 마구간 아닌가요, 혹시?
어, 어떻게 알아요?
아, 딱 보니까 거기 그 마구간 같은데.
혹시 마구간 가보셨어요?
아니요, 못 가봤습니다.
한번 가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별로 사양하겠습니다.
어, 사회 가겠 예수님 계신데. 예수님 계신데 안 가고, 아, 계시면 간다.
계시면 가, 가고요. 예, 계시면,
어, 맞아요, 맞아요. 이 마구간 목사님은 이제 어릴 때 뭐 마구간 많이 봤었는데, 많이 갔었는데, 아니, 마구간이 이렇게 뭐 깨끗한 곳이 아니에요.
아유, 예.
예, 마구간 누가 살까요?
<laughs> 그, 말하고 뭐, 뭐, 뭐 등등 사야겠죠.
그렇죠, 맞아요. 어, 말이 살아서 마구간이고, 그렇죠? 소가 살면은 소구간.
그래서 소국간.
<laughs> 외양간, 외양간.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어, 아무튼 이 소, 말 사는데, 뭐 소나 말이 뭐, 어, 말이 똑똑해가, 똑똑하게 똑똑하죠, 말도.
네.
그렇죠?
예, 그 사람도 가리고.
그렇지만, 그렇죠. 그렇지만 말이 뭐 화장실을 가리는 건 아니고, 그렇죠?
예, 아주, 예, 좀 많이 싸죠.
어, 그렇죠. <laughs> 맞아요. 어, 근데 뭐 화장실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그냥 자는 데서 싸고 또 먹고 또 뒹굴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냄, 냄새가 목사님 기억엔 그 냄새가 아주 심했어요. 냄새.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
어, 뭐, 또, 또 오물도 막, 막 있고 그냥 막 아주 냄새도 나고 지저분하고.
예, 아유, 주여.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예수님 태어났던 그 유대 땅 마구간은 아니고 이 화가가 살았던 이 지금으로 말하면 저 네덜란드 벨기에 지역의 풍경, 이 뒤에 풍경 보여요?
네. 네. 아, 예, 보인, 보이네.
예, 시내도 있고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야,
그래서 이 외양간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위에.
예.
그래서 뒤에도 잘 보이도록 화가가 일부러 이렇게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잘 그린 것 같아서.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렇죠. 이거, 이거 보여요, 여기? 얘 누구예요?
예요?
예.
예, 황소입니다.
예, 맞아요.
황소.
그러니까 이거 외양간, 아, 저기, 저 마구간이니까, 그죠?
네.
어, 소도 있고, 얘는, 얘는
그, 저기, 나귀, 나귀, 당나귀, 당나귀.
어, 나귀, 맞아요, 나귀.
그, 말 사촌.
어, 말사촌, 네.
네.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있고, 여기 이제, 에, 음, 소도 있고, 나귀도 있고, 어, 여기 이렇게 경건하게 손을 모으고 있는 이 여인은 누구냐고 하면은, 맞아요.
여기, 예, 여기, 마, 마리아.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 성모 마리아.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경건한 모습으로 손을 모으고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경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예, 네,
예수, 이 보통 성화에서 입고 있는 옷 중에서 옷 색깔이 이렇게 파란색, 진한 파란색이나 이렇게 진한 붉은색, 태극기?
네, 파란색. 태극기 아닌가요, 혹시?
어, 지난번에도 태극기 얘기했었는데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태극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파란색이나 진한 파란색이나 진한 빨간색은 보통 거룩한 사람들, 성인들이 입는 옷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옷 색깔이.
예, 그렇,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앙심 또는 고결함, 숭고함, 거룩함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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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요 뒤에 있는 사람 누군지 알겠어요? 요 뒤에?
예, 요셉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예?
아는 사이예요?
아니, 딱 한 명밖에 떠오르지가 않아가지고.
아, 한 번밖에 떠오르지 않는데 요셉이다.
예, 예,
맞아요. 마리아하고 약혼한 사이, 정혼한 사이, 이제 좀 할아버지로 이렇게 표현이 되죠.
예, 그, 예.
나이가 좀 연세가 좀 있어 보이죠.
아, 그 만 백 살 돼 보이신,
근데 백 살은 좀 심하고, 그렇죠. 손 보면 손을 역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두어서 겸, 겸손하게, 공손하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그, 예, 그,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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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오른쪽 끝에 있는 이 사람들,
목자, 목, 목자 아닌가요? 목자 삼형제.
목자 삼형제 같아?
목자 아닌가요?
그렇죠. 한번 볼까요? 여기가, 아, 자,
목자 맞습니다.
목자요.
예, 여기, 여기 뒤에 양들이 있으니까.
아, 여기, 여기 양들이 뒤에 있으니까, 어, 맞아요.
네.
혹시 성경에 기록된 거 이날 얘기 알아요?
아니, 그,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 예, 좀 궁금하네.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여관의 마구간에 태어날 때 이제 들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어요.
예,
이제 한밤중이죠.
예, 네,
근데 갑자기 하늘이 환해지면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예,
그리고 천사가 이제 이 목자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한다.
예, 예,
오늘 너, 어, 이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서 구주가 나셨다.
예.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고 이제 소식을 전해 주었던 거죠. 그랬더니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막 찬양을 하고 막 찬송을 하면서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이제 그 평화로다.
네.
이제 이것을 막 이제 찬양을 하고, 그 천사가 이제 올라간 다음에 목자들이, 야, 그 천사가 말해준 게 정말 사실인지 우리가 가갖고선 봐야 되지 않겠냐.
예, 그, 예.
그리고 또 사실이면은 또 경배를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냐 해서 이 목자들이 찾아온 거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림의 목자들이 몇 명일까요?
어, 일단 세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몇 명이에요?
정확히 기록되지 않은 걸로 알고 아는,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예.
어, 맞아요. 성경에 몇 명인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아까 예, 오전에 말씀하신 걸로.
어, 오전에 목사님 얘기하셨죠? 그렇죠?
네, 그죠.
성경에는 세 명이다, 뭐 네 명이다, 이게 기록이 없어요. 근데 보통 이제 그 화가들이 옛날 그림들을 보게 되면은 동방 박사는 몇 명?
네. 저도 정확히는 세, 뭐, 아니, 세 명으로 알고, 있, 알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여기 사, 삼형제로 알고 있는데.
근데 동방 박사도 몇 명인지 성경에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이렇게 안 돼 있죠.
어, 그렇죠.
정확히 기록이 안 돼 있죠.
예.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을 드렸잖아요.
예.
황금과 어, 뇌물이 아니고 예물, 예물.
뇌물이 아니죠, 뇌물. 예물, 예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
와, 또, 또, 부자네, 부자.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드렸으니까 아마 세 사람이지 않았을까. 한 사람이 하나씩.
예, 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을 보통 세 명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림에도 동방 박사를 세 명으로 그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자들을 그릴 때도 뭐 어떤 화가는 두 명, 어떤 화가는 뭐 네 명, 여섯 명 막 많이 그리기도 하지만 보통 대개는 이렇게 세 명으로.
예. 예.
근데 세 명 보면은 세 사람 보여요? 얼굴 표정 보면은 이게 예, 신기하고 경배를 하는데 나이가 다 똑같이.
신기한 표정이네요. 네.
여기는 제일 좀, 좀 연세가 들어 보이죠?
여기 대빵.
어, 대빵 할아버지.
예.
그렇죠? 여기는 조금 어, 좀 중년의 모습.
여기는 주- 둘째 같은데, 둘째. 예, 중년의 아저씨고, 저기는 완전 어리고, 청년.
여기는 좀 청년. 그렇죠? 이렇게 목자들도, 그러니까 연령층이 골고루인 거, 골고루.
와. 네.
골고루 들어왔다는 얘기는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고 하면은 뭘까요?
네. 네. 어, 그, 그, 여기, 그리스 장유유서가 아닐까.
아, 장유유서다.
예.
장유유서. 어, 놀라운 생각이네. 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인데, 어, 어린 아이로부터 나이 많은 노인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구주이시다.
예. 네. 네. 예.
그렇죠. 어떤 사람만 위한 구주가 아니라 나는 뭐 예수님이 노인만 위한 구주다, 아니면 어린이들만 위한 구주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어린이로부터 어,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자와 여자, 뭐 주인과 종, 뭐 장군과 쫄병, 모든 사람들에게 구주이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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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것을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한번 예수님 한번 모습 볼까요? 자, 그림을.
어, 요거는 이제 숀 가우어가 그렸던,
약간 다르네요. 뭐, 약간.
그렇죠, 성가족에 관한 그림이고, 일단 요 그림 보면 예수님 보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누워 있어요?
여기 있네요. 여기, 저기, 천에 누워 계시, 하얀 천에.
하얀 천에 누워 있죠. 하얀 천 밑에는 뭐가 있어요?
거기, 그, 그 담요.
어, 빨간 담요가 있죠.
네.
붉은색 담요가.
네.
그리고 붉은색 담요 밑에는 뭐가 있어요?
담요.
담요 밑에 여기.
거기, 자루라고, 자루.
이게 자루 같아요. 이게 담요 밑에 이게 지푸라기 같은, 지푸라기.
자루 맞습니다. 지푸라기, 지푸라기.
그렇죠?
그 빗자루 만들어서 쓰는 거.
아, 빗자루 만들 때 쓰는 거, 어, 건초더미가 이렇게 있죠.
네. 네.
건초더미 위에 붉은 마, 붉은 담요, 붉은 담요 위에 흰 강보, 흰 강보 위에 아기 예수님.
네. 네. 예.
음, 뭐 하나 걸치지 않고, 그렇죠?
네.
완전히 아기의 모습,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얀 것은 순결함, 죄가 없으심, 그렇죠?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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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빨간 것은 아무래도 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거겠죠?
피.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어, 어,
예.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이 마리아도 손을 모아서 이렇게 경배하고, 요셉도 손을 모아서 이렇게 경배하고, 어, 여기도 보면은 첫 번째 제일 나이 많은 이 목자도 손을 모아서 이렇게, 어, 그렇죠?
그, 예, 맞습니다. 예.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모아가지고서 경배하는 거죠.
네.
어, 이번 성탄절에 건주 씨는 예수님께 뭘 하고 싶어요?
글, 글쎄요.
어, 가장 기본적으로, 어, 마리아나 요셉과 목자처럼 우리도 경배하는, 예배드리는, 그렇죠?
경배. 네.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 그런 자세가 제일 기본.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 위에 이제 뭐 건주 씨 좋아하는 찬양도 하고 또 그죠? 오늘 연극도 연습했죠.
예, 아직, 아직, 아직 공개가 안 돼갖고.
아, 공개 안 됐는데 선곡 연습도 아직 비밀이에요?
예, 아직은, 예.
어, 그렇죠, 맞아요.
아직, 예.
뭔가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뭔가 좋은 것을 드리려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또 이 좋은 소식, 이 복된 소식, 천사가 전해준 소식, 목자가 전해주신 소식, 그렇죠?
네.
어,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는, 어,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그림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아침에 우리가 뭐, 뭐 이 자루 얘기도 하고, 그렇죠? 이 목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뭐 피리 얘기도 하고, 뭐 오늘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오-, 오후에 촬영 영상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
예, 그, 예, 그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죠. 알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구주.
구주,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행복해하면서 주님께는 최고의 영광을, 최고의 찬양을, 최고의 예배를.
영광을, 찬양을, 예배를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림을, 그림과 관련해서.
그, 이, 아, 그냥 저희, 그 저희가 줌 할 수 있다는 게 뭐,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예.
매주 이렇게 그림 한 편씩 보니까 참 행복하죠.
아, 그, 그 전에 보내주시니까 미리 봐요. 목, 하나 카톡이 울리시거든요.
아, 목사님이 미리미리 그림을 다 주중에 보내드리니까 그러면은 평소에도 이 그림 보면서 생각을 해보는 거네요.
예, 예, 네.
그죠? 아, 오늘 뭔가 하고, 어, 어머니도 궁금해하고, 야, 어, 여사님도 궁금해하고, 네, 그래요.
예, 도대체 이게 뭔가 하고. 어머니도 궁금해하세요, 요즘. 예, 여, 저 여사님도. 예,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을 잘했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어, 네, 기도하겠습니다.
당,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아기의 몸으로 보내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앞두고 저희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탄절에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성탄절에 저희 모두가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탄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시며 가정마다 위로를 더해 주시고 구원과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명성교회 안팎을 지켜주시며 앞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에게 갑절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또 저희 모든 사랑부 식구들 이 십이월에 갑절의 은혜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줌 모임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앞날을 책임져 주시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예.
어, 한숨, 한숨까지 쉬고, <laughs> 한숨까지 쉬고 그래.
긴장이 풀렸어요.
아, 긴장이 풀렸어요? 어, 뭐 별로 긴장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 건준 씨.
<laughs> 해요, 그냥.
아, 긴장해요, 건준 씨도?
예,
와, 아까 실수 두 번 했었구나.
예, 예.
그렇죠? 어? 목사님과 함께하는.
예, 그거 잠깐 실수했습니다.
어, 중간에, 그죠? 두 번. 아, 아무튼 참 잘 만들었어요.
예,
주, 저, 줌모임 로고송 이, 이 탄도 준비하고 있다고.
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엔 트로트 버전으로 한번 해, 예.
트로트, 아, 트로트 버전으로. 삼 탄은 무슨 버전?
삼 탄은 락 버전으로.
어, 락 버전.
네.
사 탄은 사탄이니까 하지 말아야 되겠죠.
오, 아, 예, 예.
오, 오 탄으로 넘어가도록. 사 탄은 사탄이니까 오 탄으로. 어, 오 탄.
오 탄은.
오 탄으로. 오케이. 기대.
오 탄은 혹시 조조교사가 다 같이 부르는 게 어떨까요?
다 같이 부르는 거.
예.
어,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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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러면은 그 되게 화, 화목한 그,
그래. 어, 화목한 우리, 예, 줌 모임이 되겠네요.
예.
어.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한숨을 너무 크게 쉬고.